하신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요. 악어핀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목지 미리 호주머니 준비했습니다. 자, 제품화된 목지인데요. 파랑파랑을 붙이는 거죠. 이렇게 해서 늘어납니다. 파랑파랑 붙이시고요. 꼭 눌러주세요. 절반 접어서 길쭉하게. 그래서 목지 절반을 가려주세요. 오른쪽을 길게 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이제 커트볼을 칩니다. 이렇게 목지와 이 목수건 사이에다가 커트볼 쳐주십니다. 그래서 목지가 살짝 보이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악어핀 빼시고요. 이마 가리고 귀 가리고 목 가리고 귀 가리고 이마 가리고 필요하다면 조금 더 뿌려주셔도 됩니다. 수건으로 닦아주시고요. 이 가발은 내림머리형 가발이 아니라 올백형 가발입니다. 내림머리형 가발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 내림머리형 가발, 어, 지간잡기 할 때 자세나 동작이 올백형과 다릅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아마도 대부분 미용학원에서는 옆으로 갈 거예요. 미용 기법을 섞어서 옆으로 갈 겁니다. 저도 옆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어, 여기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끌어올리시고 잘라줍니다. 이런 동작을 해주시는 거죠. 자, 길이 맞추는 거는 요 비폭이 팔 센티미터니까요. 이게 팔 점 오예요. 이게 구고, 어, 요 팔 점 오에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적당히 들어 올리면서 팔 점 오에 맞춥니다. 이렇게 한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팔 점 오에 맞춰주시면 돼요. 팔 점 오에다가 맞추겠습니다. 팔 점 오, 칠 점 오, 육 점 오, 칠 점 오 이렇게 해서 팔 점 오까지 안쪽 끝 팔 점 오까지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짤 이렇게 해서 칠 점 오 잘랐던 것까지 드시고요. 여기서 잘라줍니다. 육 점 오를 이용해서 다시 또 칠 점 오, 골덴 칠 점 오 만들어야 되니까 육 점 오까지 드시고 여기서 일 센티미터 들어서 칠 점 오를 잘라줍니다. 일 번 라인을 정확하게 완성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섹션 타서 지간 잡고 팔 점 오 확인해 주시고요. 동, 같은 동작으로 그 다음 두 번째 또 같은 동작으로 세 번째 같은 동작으로 top 육 점 오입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여러분 이 동작을 잘 기억을 하세요. 옆으로 긁어서 오 밀리미터 전까지 드시고요. 손끝 오 밀리미터 전까지 드시고요. 빗 끼우고 오 밀리미터 빼서 칩니다. 또 옆으로 마찬가지 블로킹해서 오 밀리미터 빼서 칩니다. 또 그 다음 거 블로킹해서 오 밀리미터 전까지 들어서 오 밀리미터 빼서 치시고요. top 옆에 마찬가지로 그 다음 두 번 더, 마지막 한 번. 자, 요쪽은 머릿결이 역방향이기 때문에 좀 불편하죠. 하지만 요쪽 지간 삼 번 라인이 쉽습니다. 옆으로 빼서 블로킹 하시고 안쪽 머리 끝 빗 끼우고 오 밀리미터 빼서 칩니다. 놓지 말고 바로 옆으로 긁어서 치시고요. 오 밀리미터 빼서 칩니다. 놓지 말고 바로 옆으로 긁어서 오 밀리미터 빼서 치시고요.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자, 지간 사 번 라인. 내린머리형일 때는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쳤는데요. 그런 식으로 치셔도 돼요. 하지만 미용학원에서는 이렇게 또 블로킹을 하겠죠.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서 요 가이드 보고 치시는 거죠. 가이드. 앞이 제일 기니까요. 앞이 팔 점 오였고 이쪽도 팔 점 오, 팔 점 오. 이 팔 점 오를 가이드 삼아서 치게 되면 요 손끝이 육 점 오가 남습니다. 육 점 오가 됩니다. 이게 제일 긴 머리죠. 육 점 오가 제일 긴 머리가 됩니다. 놓고 다시 또 블로킹해서 요 가이드 보고, 가이드 잘 안 보이면 이렇게 앞에서 젖혀서 앞을 확인하세요. 또 블로킹해서 또 여기 또 블로킹, 또 여기, 여기까지 측측 후니까요. 측면 다섯 번 잘랐습니다. 또 측면으로 가죠. 번호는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여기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금 그어서 십일, 십이, 여기 십삼, 귀 위겠죠. 가이드 보고 칩니다. 여기 십사, 여기 십오. 그 다음에 측측 후 육, 칠, 팔, 구, 십입니다. 육, 길이 따지면 오 점 오겠죠. 여기도 오 점 오, 팔 정중선 오 점 오에서 육입니다. 빗을 끼워서 이렇게 해보시면 이게 오 점 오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시 또 아홉 번째, 열 번째 동일한 동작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오 번 지간 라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선으로 내려서 벌리고 저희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줍니다. 다시 또 내려서 섹션 타고 잘라주시고요. 다시 또 내려서 섹션 타고 잘라줍니다. 다시 내려서 섹션 타고 잘라주시고요. 다시 또 내려서 섹션 타고 또 잘라줍니다. 자, 손가락으로 머리칼 들어서 빗이 들어가시면 편합니다. 가이드 여기 있죠? 잘라주세요. 놓지 마시고요. 자르시고 놓지 마시고 다시 또 빗이 들어가서 머리카락 다시 또 손으로 먼저 빗 나중에, 다시 또 손으로 먼저 빗 나중에 이렇게 떠내 깎기 합니다. 자, 요거는 이발 방식이었고요. 요건 미용 방식인데요. 올백형 머리니까 미용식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이렇게 또는 손 들고 딱 집어넣으세요. 요 각도 그대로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겠죠. 끊고 다섯 번입니다. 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임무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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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짧아진 거에 맞춰서 이렇게 거의 구십 도 각도로 빗으로 이렇게 빼내서 똑똑 또로로로록 록록 치시면 딱 형태가 나오죠. 자, 여기서 자, 빗을 미용식으로 잡고요. 그대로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떠내 깎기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머리 세우시고요. 끊고 셋 끊고 셋 끊고 셋 끊고 넷 끊고 셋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귓바퀴 올려놓고 끊고 하나 둘 셋 임무 교대 귓바퀴 올려놓고 끊고 하나 둘 셋 임무 교대 해서 귓바퀴 올려놓고 끊고 하나 둘 셋 구렛나루 또 사십오 도 정도 끊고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자, 눈썹과 요 눈끝 사이 정도의 각도를 유지하시고요. 끊고 하나 둘 셋 이렇게 구렛나루 구 번 먼저 끊고 네 번이죠. 끊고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끊고 세 번 끊고 하나 둘 셋 임무 교대 귓바퀴 올려놓고 끊고 셋 끊고 하나 둘 셋 임무 교대 끊고 하나 둘 셋 임무 교대 끊고 하나 둘 셋 하신 다음에 요 짧아진 거에 맞춰서 이렇게 빼내죠. 빼내서 똑똑 또로로로롱롱롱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미용빗으로 잡고 가위질 넷 넷 넷 넷 또는 넷 넷 넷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둘 셋 넷 임무 교대 하나 둘 셋 넷. 올백형 가발은 이렇게 쭉 가라앉아 있으니까요. 틴닌을 한 세 마디 정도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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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내림머리형 가발보다 틴닌을 깊이 더 많이 더 높이 넣으셔도 됩니다. 가라앉아 있으니까요. 이렇게.
자, 올백형 가발의 합격 비법이라고 하면 요 틴닌입니다. 틴닌을 좀 과감히 많이 넣으세요. 땅땅 따다다다 당당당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자, 아니면 너 빼, 너 빼, 너 빼, 너 저 빼, 너 저 빼, 너 저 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틴닌을 과감히 넣고 있죠. 음, 다만 속살이 보이면 안 되겠죠. 틴닌을 과감히 넣으세요. 내린머리형 가발보다 틴닌 한 두 배 이상 넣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가라앉아 있죠. 위에 틴닌 이렇게 촘촘하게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대충대충 넣겠습니다. 시간 없으면 시간 틴닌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자, 물론 뭐 이렇게 해서 틴닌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틴닌 넣으셔도 됩니다. 어, 어차피 미용기법 섞어서 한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틴닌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남아 있는데요. 어, 오 밀리미터로 남기겠습니다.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겠습니다. 하단부 그라데이션 만들기. 빗등 들어, 빗등 들어, 빗등 들어 이렇게 잘라주고 다시 또 빗등 들어, 빗등 들어, 빗등 들어 두피 타면서 빗등을 드시면 돼요. 어, 조금 더 잘라도 되겠네요. 자르고 빗등 들어, 빗등 들어, 빗등 들어 이렇게. 자, 거기 맞춰서 U라인 스마일로 이렇게 빗등 들어, 빗등 들어, 빗등 들어. 자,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그래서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빗등 살살. 자, 여기는 빗등선이랑 가위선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꺾으셔야 돼요. 이렇게 꺾는 게 맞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죠. 가발 목에 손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깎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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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등 들고 빗등 들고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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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등 들고 빗등 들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자, 여기서 이만큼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허공 타면서도 빗등을 또 살짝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고 빗등 들고 빗등 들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한 번 더 끊고 빗등 들고 빗등 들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자, 여기 끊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허공 타고 여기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자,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자, 이쪽도 한번 더 빼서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끊고 빗등 살살 하는데 곡선 빗질 하고 있는 겁니다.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곡선 빗질 곡선 빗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끊고 곡선 빗질 살짝 끊고 빗등 살살 빗등 살살. 첨가분 이렇게 해서 필요하다면 또 끊어서 자, 여기서 지저분한 거는 hemline, 지저분한 거 맨 하단에 발제선 똑똑 끊어서 예쁘게 만들어 줍니다. 아치형으로. 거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수직깎기, 수직깎기로 이렇게 하면서 끊어내야 되겠네요. 빗질 하시고, 첨가분 때문에 가위가 좀 빡빡하죠. 자, 이쪽은 다행히도 똑똑 끊을 수가 있네요. 어, 가위가 싸구려라. <laughs> 어, 힘듭니다. 첨가분 때문에. 자, 보고 끊으시고요. 여기도 아치형을 그리면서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살짝 긴 거 있으면 이제 끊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약간 긴 부분 어, singling 하셔도 되고요. 긴 부분 singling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간깎기에서 하셔도 되고요. 수정 커트 지간깎기로 하셔도 되고요. 자, 수정 커트 지간깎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쪽 약간 길었네요. 자, 산처리 해볼까요? 역시 밑에 거랑 비교해서 긴 것만 살짝. 산처리 또한 미용 기법으로. 산처리를 할 때 밑둥지를 훅 잘라내시면 안 됩니다. 요 꼭대기만 살짝 자르시는 거예요. 약간의 산은 인정됩니다. 머리카락 터시고요. 고객님 눈 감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벗기죠. 그리고 목지도 어, 그냥 뜯으세요. 자, 이렇게 다 내리시고 텁니다. 잘 안 털리면 찍으세요. 이렇게 찍는다는 느낌으로 툭툭툭 찍는다는 느낌으로. 자, 요거는 호주머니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건하고 커트보. 수건을 일단 가방에 담으시고요. 그 다음에 커트보 이렇게 벗겼으니까요. 커트보 개는 법 이렇게 해서 놔놓고 기역자를 만드시고 왼손에 잡은 요 모서리 끝을 날리시면 돼요. 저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날리시고요. 두 번 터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정도 터시면 가운데로 옵니다. 탁 접고 탁 접어서 절절 절반 절반 접어서 자기가 가져온 가방에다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서부터 구렛나루는 뒷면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세 군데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세 군데만 바릅니다. 이렇게 pre, pre back. 하나 둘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하나 둘 띡 띡 띡 띡 여기까지 pre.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pre입니다. Pre. 그 다음에 여기도 띡 띡 띡 띡 띡 띡 띡 띡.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띡, 띡. 이쪽은 백핸드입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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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하시는데요. 어려우면 그냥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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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이렇게 긁어 올리셔도 돼요. 자, back입니다. 하나, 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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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하신 다음에 아래쪽 back. 한 번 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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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하신 다음에 이렇게 back 하시는 겁니다. 목지로 닦아주시는 겁니다. 비누 거품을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오히려 더 불편해지죠. 자, 스킨. 네, 톡. 손부치질. 손에 남은 거 그냥 묻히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빗질 해주신 다음 뒤로 한 발짝 물러서서 감독관의 검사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